어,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임차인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제가 조사한 모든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하시겠습니다.
예, 장관님 수고 많으십니다. 오 년 분양전환 공공건설 임대주택에 대해서 좀 여쭈려고 합니다. 아, 제가 국감을 준비하면서 쭉 조사를 해보니까 어, 분양전환 임대주택의 취지가 온데간데 없이 선량한 임차인들의 눈물과 일부 임대사업자들의 횡포, 또 투기꾼의 욕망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떤 한 회사가 세종, 광양, 횡성, 양구, 강릉, 속초에 전국의 오 년 분양전환 공공건설 임대주택 삼천여 채를 매입합니다. 전기산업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장관님?
네, 들었습니다. 예.
예. 이 회사 자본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본금이요, 팔억 칠천입니다.
예.
팔억 칠천. 이 삼천 채 호당 일억만 쳐도 삼천억이 넘는 아파트 매입한 건데 어떻게 매입했냐? 임대보증금과 국민주택기금 승계받는 조건으로 호당 천만 원에 매입이 가능했습니다. 이 전형적인 기업형 갭투자다, 이렇게 봅니다. 국민 세금이 들어간 공공건설 임대주택에 대해서 기업형 갭투자가 가능하도록 제도가 설계됐다. 그런데 지금 전기산업 주식회사는 회생 절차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이 회사가 어떻게 수익을 냈느냐? 법원 판결문에 보면 에, 공공건설 임대주택 등 주거용 부동산의 임대사업자로부터 해당 주택을 포함한 임대사업자의 지위를 포괄, 포괄적으로 양수해서 임대 운용하다가 이를 제삼자에 매각하는 방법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게 뭔 뜻이냐? 오 년 분양전환 임차인들을 부적격 세대로 몰아내고 시세대로 매각해가지고 차익으로 수익을 얻다, 얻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전기산업뿐만 아닙니다. 이런 노하우를 배워가지고 같은 수법에서, 수법으로 전국에서 여러 회사들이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송파종건, 지구종건, 더베스트, 더베스트 아이, 글로벌 우신 이런 기업들도 오 년 분전 아파트를 매입해서 군산, 안성, 대구, 무안 등지에서 부적격 세대를 양산하거나 임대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기금 상환을, 상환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등기를 쳐주는 중간 매수상인 이스트엠, 에스에이치하우스도 있습니다. 세종 가락마을 육칠일 단지 시행사 시티건설도 입주민들을 상대로 온갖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법원 등기부 등본을 보면 대표이사, 사내이사 등을 이 회사, 저 회사, 회전문 인사처럼 돌아가면서 합니다. 이들 회사도 보고받으셨나요?
네, 그 전기산업과 관련된 민원이 광양에서 어, 작년부터 있어서 잘 알고 있고요.
네.
서동영 의원이 관련 법안을 제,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모든 거를 임대사업자의 갑질로만 몰아갈 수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원인 제공이 국토부가 했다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서 민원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소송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국토부는 강 건너 불구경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대법원이 국토부의 기존 제도 운영과 유권 해석을 모두 뒤집었습니다. 선착순 입주 세대 자격에 대해서 국토부는 임차인만 무주택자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천십오 년 대법원은 세대 구성은 모두 무주택자면 자여야 된다. 요건을 강화했고, 공과세대 등 제삼자 매각에 대해서는 국토부는 분정가격으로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십팔 년 대법원은 시세로 매각 가능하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결국 무자격자를 양산할 수 있고 무자격자로 몰면은 시세로 팔아가지고 큰 이득을 남길 수 있도록 이렇게 되니까 분쟁이 폭발적으로 증가, 증가했습니다. 다음 세종 범지기 마을 십일 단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부적격 세대를 대거 양산한 겁니다. 분정 가격은 이억 삼천입니다. 근데 시세는 사억 육천, 올 팔월에는 육억 칠천팔백에 거래도 됐습니다. 임대사업자가 제삼자에 매각할 때는 세대당 이억에서 사억까지도 차익 실현이 가능합니다. 범지기 십일 단지에서 부적격 세대로 분류된 이백사십사 세대, 시세대로 매각하면 최소 사백팔십팔억에서 구백칠십육억의 차익을 얻게 됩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오 년 분전 아파트 지어가지고 임대사업자의 배를 불리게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범지기 마을 십일 단지 부적격 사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세종 가락 육, 칠 단지 부적격 세대 신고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임대사업자가 부적격으로 처리한 육십사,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광양 송보 칠 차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부적격이 반을 훨씬 넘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수치라고 보십니까?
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지적하시는 것처럼 대법원의 판, 판결도 있고 그래서 법 개정이 좀 빨리 이루어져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부적격 세대로 몰아내기 위해 가지고 자기들 멋대로 잣대를 들이댑니다. 출산 후 산후, 산후조리원 입원 기간 중에 이걸 계속 거주 위반이라고 해서 부적격 통보를 합니다. 공과금이 임차인 가족 기준보다 많이 나왔다. 그래서 너 다른 사람한테 임대한 거 아니냐? 부적격 통보합니다.
임대차 계약 개시일로부터 하루 늦게 입주해도 계속 거주 위반으로 부적격 통보합니다. 전부 다 부적격입니다. 적격 세대임에도 부적격 세대로 판정된 세대, 이 어떻게 구제할 것인가? 전부 다 소송으로 가야 될 것인가? 지금 시간이 얼마 없는데 교차 매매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세히 보시면요. 교차 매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아니, 아닙니다. 예, 예.
질의하던 거 계속 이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오 년 분양전환. 대법원 판결로 인해 가지고 부적격 세대가 대거 양산됐습니다. 그리고 시세로 제삼자 매도가 가능하게 되니까 온갖 편법들이 난무합니다. 교차 매매 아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등기부등본 일단 좀 봐주십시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일 A씨가 나동 천일 호를 천구백구십만 원에 소유권 이전받고 같은 날 같은 단지에 사는 나동 천일 호에 살고 있는 B씨한테 오천사백만 원 낮은 일억 사천사백팔십만 원에 다시 매매합니다. 같은 날 오천만 원 이상 손해보고 파는 거 상식적이지 않죠.
네.
A의 주소지인 가동 천백삼 호 등기부 등본을 다시 떼봤습니다. 역시 같은 날 같은 금액에 B와 주소지가 같은 D가 전기산업으로부터 가동 천백삼 호를 소유권 이전받고 최종적으로 또 똑같이 오천사백만 원의 손해를 보고 가동 천백삼 호를 A와 주소지가 같은 C에게 소유, 소유권을 이전, 이전해 줬습니다. 뭐 장난한 것도 아니고요. 이게 바로 편법을 이용한 교차 매매입니다. 각 세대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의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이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서로의 집을 전기산업으로부터 우상 분양 전환가보다 비싸게 매입하고 같은 날 다시 우선 분양 전환가로 매도해서 교환하는 교차 매매 방식입니다. 실제 가동 천백삼 호에 사는 D와 B는 모자지가입니다. 나동 천일 호에 사는 A와 C는 부부지가입니다. 두 세대 모두 부적격 세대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기산업은 임대사업자를 낸 임차인한테 매각했기 때문에 겸허하게 법망을 빠져나갔습니다. 임차인들한테 지금 불법을 몰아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파악한 바로는 전남 광양에서만 이런 식으로 교차 매매한 것이 백 세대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기산업은 분정가보다 오천만 원 정도 높게 매각했습니다. 한 세대당 오천만 원씩만 해도 오십억입니다. 그 다음 업등기란 게 있습니다. 광양에 태, 태완 노블리안이라는 오 년 분전 아파트 한 채당 실투자금 천만 원, 일억에 일곱, 일곱 채 홍보하는 현수막입니다. 또 이건 순천에 붙어있는 현수막인데요. 광양 송보 오 차, 오 차 아파트 역시 천만 원만 투자하면 된다 광고하고 있습니다. 공공건설 임대주택이 누구한테는 투자 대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만 원으로 일억이 넘는 아파트 한 채를 어떻게 사느냐? 이게 바로 업등기, 업등기 방식입니다.
업등기를 치는 등기부입니다. 오월 십일일 같은 날에 소유권이 세 번 이전됩니다. 이스트 M과 에스에이치하우스라는 회사를 거쳤고 최종 소유권을 이전받은 A에게는 이억 이천만 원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소유자 A는 일억 팔천을 주고 산 겁니다. 일억 팔천을 이억 이천으로 업등기한 이유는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받기 위한 겁니다. 처음에 부기등기를 말소하고 중간 매수상인 이스트엠과 에스에이치하우스를 거쳐서 매매 가격을 높인 다음에 보증금 일억 삼백과 주택기금 오천칠백만 원, 총 일억 육천만 원을 A가 승계하고 업등기로 소유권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로 칠천만 원을 대출받습니다. 이걸로 주택기금 오천칠백만 원을 상환합니다. 천삼백만 원 남습니다. 등기비 삼백만 원 줍니다. 그러면 실투자금 천만 원으로 공공건설 임대주택 한 채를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스트엠과 에스에이치하우스는 실체가 없는 페이퍼 컴퍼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국토부 차원에서 한번 해야 될 것입니다. 시티건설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뭐냐? 부적격 세대다 해놓고서는 <clears throat> 임대사업자의 제한가격에 동의한 세대한테는 내년도에 분양을 해주겠다는 합의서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우선 분양 자격을 갖지 못해가지고 분양 전환 불가한데 퇴거해야 되는데 도의적이고 신의적인 차원에서 법이 한도, 허용하는 한도에서 이를 수용하기로 하고 합의서를 작성한다. 근데 매매 대금은 임대계약서상 임대보증금으로 한다. 부적격 세대로 분류된 임차인한테 어떻게 분양이 가능합니까? 이거는 합의서를 작성한 세대 중에는 적격임에도 불구하고 부적격으로 몰리가지고 이렇게 부당하게 비싼 가격으로 합의, 합의서를 쓴 시티건설 피해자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하겠습니다.
예, 장관님, 저 이 업체들이 수법이 너무 많아가지고 장관님께 지금 답변할 기회를 못 드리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요 쫙 다 얘기하고 장관님한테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아, 적격세대입니다. 세종 가락마을 같은 경우는 적격세대인데도 불구하고 아, 임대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또 분양 전환 안 해가지고 울, 울며 겨자 먹기로 법원 조정에 응해서 한 구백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손해보고 어, 분양을 받습니다. 사백여 세대입니다. 근데 취득세 어, 저 신고 금액은 분양 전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탈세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증보험에 가입을 안 해줘가지고 약 이천여 세대가 보증보험에 미가입돼 있습니다. 세종의 영무, 예담, 속초, 대광, 로비, 로제비앙은 한 세대도 가입이 안 돼 있습니다. 다음. 또한 안성, 군산, 안성, 군산, 대구, 무안 등에는 임차인 등이 보증보험 반환을 받지 못해가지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 이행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아, 분양 전환되었지만 주택기금을 해지해주지 않는 사례는 뭐 매우 빈번합니다. 다음. 전기산업과 임차인이 소유권 소송 주, 진행 중인데 중간에 개인 임대사업자한테 매각하고 기금 해지 안 해주는 사례도 있습니다. 종합을 하자면 이렇게 한 아홉 개 정도의 어, 지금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 장관님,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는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국토부가 애초부터 제도 설계를 잘못했다. 그리고 수수방관적인 태도로 어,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임차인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국토부는 건설 전환, 에, 저 분양 전환 승인은 지자체 사무다라는 이유로 전국 현황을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제가 조사한 모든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종합감사 때까지 국토부 입장 그리고 해결 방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종감 때까지 제대로 된 방안이 보고가 안 된다면은 국토부와 지자체의 업무 관계 실태를 전반적으로 조사하기 위한 감사원 감사를 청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